이거 이름 뭐였죠?
Go Cheer Dream.
클로바, 네이버 클로바 스피커 전원이 안 들어와서 한번 수리해 보겠습니다. 파워를 꽂았는데 무반응이에요. 이렇게 한 번씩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다섯 번 정도 깜빡이고 안 켜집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밑에 고무로 된 부분을 들어 올리면 나사가 있어요. 아마 양면 테이프로 붙어 있겠죠? 양면 테이프가 있고 그 밑에 투명 필름으로 또 붙어 있어요. 여기 아마 에스디 카드를 꽂을 수 있는 단자를 만들었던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근데 어떤 이유에선가 이것을 아마 취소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하단에 또 나사가 있어요. 일단 flex 케이블을 제거하겠습니다. 어디에 있나 요걸로 하면 되겠다.
이걸로 하면 될 줄 알았지롱. 안 되지롱. 오, 왜 이래 이거. 도대체 뭘로 박아놓은 거야 이게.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건전지, 아니 참 드라이버 사서 다시 올게요. <laughs> 환장, 환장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수리할 제품, 사실은 이전에 여기까지 분해를 하다가 접었던 게 이 발목이 긴 드라이버가 없어서, 그리고 안에 이 안쪽에 드라이, 어, 볼트가 너무 단단하게 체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풀리지를 않고 있는데 오늘도 안 풀리네요. 이러면 나가는데. 볼트 머리가 망가진 게 아닌가, 빠가 난 게 아닌가 지금 걱정됩니다. 뭐, 뭐 이렇게 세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깊은 데다가 너무 세가지고 지금 풀지를 못해서, 전에도 이 드라이버로 하다가 저 드라이버로 하다가 지금 빠지질 않아. 아니 얘도 안 들어가. 얘도 얘 자체가 안 들어가. 빠가 날 것 같아요. 얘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 이거 그냥 포기를 해야 되나? 안 돼, 안 돼. 아, 정말 풀고 싶다. 아, 말이 되나 이게? 지금 십자가 안 돼서 일자에 걸고 돌렸는데 드라이버 이렇게 부러졌어요. 어우 씨. 드릴로 갈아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뭐 뽑지 않으면 의미가 없으니까요. 뭐 못 쓰는 걸 그대로 가지고 있느냐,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드릴로 나사를 아작내서 뽑아내겠습니다. 하, 너무하네 진짜. 어우 정말 퇴근하고 싶다 와.
살짝 감아두실게.
어우 씨, 드디어 빠졌다. 테이프 살짝 떼면서 케이블을 빼주면 끝. 여기 안에 보이나 모르겠네. 보이실런지 모르겠네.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안에 기둥이 나사가 너무 세게 박혀서 부하를 먹었어요. 아마 배터리 문제가 제일 클 거라고 생각하는데 스피커가 단자가 연결이 제대로 안 돼서 이게 안 됐다? 말이 좀 안 되거든요.
이거를 전원을 넣었다. 무반응이다. 어? 오? 됐어요. 분해 조립해서 일단 수리는 끝이 났다. 보통 이런 경우에 정상적으로 조립하면 또 다시 조립하면은 수리가 안 될 때도 있죠. 다시 고장 날 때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다 뜯었다 붙였는데 수리가 됐고, 스피커가 안 붙어 있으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뭐 이거 어떻게 써야 되죠? 안녕하세요라고 부르면 되나? 이게 코였나? 코가, 야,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음, 알았어.
현재 네트워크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음, 알았어. 뽑으면 꺼질래나?
배터리 부족으로 전원이 꺼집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다시 조립할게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다시 조립을 해볼게요. 오, 좋아. 지지감 그리고 좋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현재 네트워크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나 따라해봐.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나 따라해보라고.
현재 네트워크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아, 그만해. 알았어. 됐어. 그만해. 그만해.
현재 네트워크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조용해. 조용해. 알았어. 수고하셨습니다.